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3월 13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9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미트박스입니다. 최근에 상장하고 나서부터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 이제는 바닥권을 다지고 버텨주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양봉의 흐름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장중에 2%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와 쭉 빠지면서 마이너스 7% 꽤나 큰 하락을 보여줬지만 이런 바닥권에서의 양봉의 흐름 조금씩 흐름 추세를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전 이런 생각 가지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 역시 저도 사실 신규 상장주들 정말 얼마 안 된 종목들은 조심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는 그리고 또 시가총액이 또 590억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소형주기 때문에 너무 많은 비중을 투자해서는 위험할 수 있다, 그런 생각도 같이 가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요 양봉일 때 거래량의 흐름, 조정 구간일 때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작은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혹시나 단기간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요 만원대 21선과 함께 같이 지지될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거든요. 요 만원대 초반까지 눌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 나올 수 있는지 요 장대 양봉과 음봉일 때의 거래량 흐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BGF 리테일입니다. BGF 리테일도 이것도 저평가 관련주로서 말씀드렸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 추세 라인을 여전히 돌파하지는 못했습니다. 요 연결을 해봤을 때도 거의 121선과 함께 요 추세선과 함께 저항이 될 수 있는 구간 분명히 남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에는 그래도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의 하단에서부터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5일선, 21선, 61선 돌파해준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거. 결국에는 상승했을 때 요 박스권의 상단 거의 11만원대와 그리고 이런 추세 라인들 돌파했을 때 좋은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흐름을 보시고 여전히 바닥권이지만 지금 충분히 실적은 또 잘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BGF 리테일도 추가적인 저항 돌파 이후에 상승 조금 더 기다려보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화손해보험입니다. 이것도 지금 저평가 관련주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고 고점 대비 계속해서 빠지면서 결국에는 이런 바닥권 라인대까지 거의 다 빠진 상태에서 최근에 반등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고점이 낮아졌던 추세 결국에는 횡보로서 돌파 이후에 상승의 흐름이 단기간 또 이어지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특히 장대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수급 들어오면서 이제는 추세를 돌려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마이너스 1.7% 약 하락하긴 했지만 추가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이평선 라인대들 지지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추가 상승했을 때 떨어지고 있는 121선 수평 저항 가격 4,400원대 요 구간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다음은 농심입니다. 농심도 이런 바닥권에서 저평가의 흐름으로서 고점이 점점 이렇게 낮아졌던 정말 강한 추세 라인을 횡보로서 돌파할 때 저평가 위치 많이 말씀드렸고, 그리고 나서부터 단기간 좋은 상승이 있은 이후에 최근에는 241선 결국 요 39만 5천원 거의 40만원대를 넘지 못하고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나 추가적으로 강하게 빠졌을 때는 아래 구간에 121선, 61선, 21선이 36만 2천원대 요 부분에 지금 또 밀집되어 있는 모습도 분명 있거든요. 추가 하락 시에 이런 구간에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흐름들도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40만원 양봉으로서 캔들로서 정확하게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추세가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이 열린 공간을 채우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국앤컴퍼니입니다. 이것도 대표적인 저평가 관련주로서 말씀드렸고, 명확한 장대 양봉 거래량이 터진 상태 다시 한번 거의 최단기간 최바닥권 라인대 15,000원대까지 빠지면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는 슬금슬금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박스권 상단 16,300원대 요 구간을 돌파하면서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소화, 그리고 앞서 봤던 이때만큼의 장대 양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지 요 타이밍이 다시 한번 한국컴퍼니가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생각하니까 역시나 또 실적이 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실적에 대한 강한 상승의 흐름 이어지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삼보모터스입니다. 이것도 자동차 관련주들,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던 자동차 관련주들이 많은데 삼보모터스는 여전히 바닥권 라인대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에 이평선 모여있던 구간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래 구간에서의 지지가 저는 강하게 나올 가능성 여전히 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의 이런 거래량들은 세력의 수급, 매집의 흐름, 그리고 고점이 낮아졌던 이런 추세 라인까지 점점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역시나 시가총액 945억 굉장히 소형주지만 시가총액 대비 실적은 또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바닥권에서의 상승을 기다리면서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세코닉스입니다. 세코닉스도 지금 최근 장대 양봉, 요것도 고점 대비해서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 보이다가 돌파 이후에 좋은 추세를 만들어냈고 장대 양봉들 거래량, 수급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들어왔었죠. 하지만 지금은 크게 하락한 상태에서 수평 지지와 241선 지지가 있는 구간 거의 6,000원대 초반까지 다시 한번 눌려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충분한 눌림 이후에 눌림 구간에서는 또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세스입니다. 코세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바닥권 라인대에서의 장대 양봉 돌파가 있고 지금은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눌려서 내려왔다는 거, 다시 한번 이평선 4개 모여있는 구간 추가적인 상승으로 돌파할 수 있을지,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최근에 고점 찍었던 요런 9,600원대까지 한번 다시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강스템 바이오텍입니다. 강스템 바이오텍도 요거 지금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사실 요것도 적자가 많이 지금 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위험성은 있지만 차트 자체가 지금 어느 정도 예쁘게 만들어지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래량도 한번 터뜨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길게 횡보하면서 이평선 라인대 5개를 긴밀하게 모으고 있고, 오늘 그 장대 양봉을 돌파한 흐름과 최근의 수급 흐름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이런 흐름이 분명히 잡히고 있거든요. 이평선 5개 다시 한번 돌파되는 구간에서 이제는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던 만큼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항 가격대 대략 2,300원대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박스권의 상단 저항 맞고 있는데, 다음 거래일에 볼린저 밴드 상단과 요수평 저항 2,300원 돌파했을 때 추가적인 상승 강하게 나올 수 있을지 이 포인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9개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또 좋았던 종목들 말씀드릴게요. 빠르게. 일단 넵튠 정말 강하게 올라가고 있죠. 윗꼬리 그리고 약간 조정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5일선 지지 받아내면서 정말 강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 역시나 차트 자체가 굉장히 예쁩니다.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고 긴 횡보 이후 바닥권에서의 거래량 만든 상태에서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돌파 이후에 이 추세 돌림이 나오고 있다는 거 긍정적인 부분, 오늘 윗꼬리 달렸던 부분까지 양봉으로서 커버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5일선 계속해서 지지받으면서 상승하는지 요 흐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포스코 DX입니다. 오늘 또 3.9% 좋은 상승, 여전히 5일선 따라서 올라가주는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 포스코 그룹주들 역시나 여전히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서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아요. 상승했을 때 저항 가격은 3,200원 혹은 떨어지고 있는 241선 이런 구간들이 저항이 되지 않을까. 거의 3만원 초반대의 저항을 돌파할 수 있을지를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흐름은 굉장히 좋죠. 거래량과 이런 수급의 흐름들 들어오고 있다는 것. 그리고 에스엘입니다. 에스엘도 제가 최근에 정말 조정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정말 연속적으로 많이 말씀드렸는데 어제 5.6% 상승, 오늘 3.8% 상승, 장중에는 11%까지 급등해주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다시 한번 요 최근에 고점 찍었던 37,000원대까지 찍고 내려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거래일에 상승했을 때 이 윗꼬리를 채워주는 모습을 보여줄지와 그리고 혹시나 하락했을 때는 이번에는 33,700원대 이탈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지지와 저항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도 방산주 정말 강합니다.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 갱신하면서 현대로템이 오늘 방산의 대장주의 역할 10% 급등해주는 모습. 그리고 현대모비스, 이것도 자동차 관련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이런 바닥권에서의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완전 바닥권 라인대는 아니지만 이런 수급이 들어오면서 횡보의 모습 힘이 많이 응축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오늘 3.2% 상승, 5일선, 21선, 61선 또 한 번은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상승하면서 27만원대 요 구간을 넘길 수 있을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아입니다. 기아도 이런 바닥권에서 많이 말씀드렸죠. 오늘 1.3% 상승하면서 점점 이평선 라인대 돌파하고 있고, 제가 10만원대 라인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오늘 10만원을 또 의미 있게 돌파했기 때문에 좋은 상승, 최근의 수급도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매커스입니다. 매커스도 요것도 바닥권에서의 요런 지금 자사주 매입 때부터 많이 말씀드렸는데 최근 강한 상승 이후에 눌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4.5% 좋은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입니다. 요것도 타이어 관련 저평가 관련주 말씀드렸고, 최근에 강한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요 쌍바닥의 형태를 다지면서 이평선 라인대 돌파 시도와 전고점 구간 요 4만원 초반대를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저평가 구간에서의 좋은 실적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방산 관련 한국항공우주 오늘 또 신고가 갱신하면서 거의 87,000원대, 제가 말씀드렸던 요 87,000원대 저항까지 오늘 명확하게 터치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윗꼬리를 그렸네요. 다음 거래일에 요 87,000원대 추가 돌파가 나올지 아니면 전고점 라인대 저항 있는 구간 한번 터치했기 때문에 단기가 많이 올라갔던 만큼 조금의 추가 조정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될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역시나 방산주 대장주 오늘 또 6% 상승하면서 최근에 다시 한번 눌리나 했지만 오늘 6% 상승해주는 또 강한 모습. 그리고 한화비전 마찬가지죠. 이렇게 급등 이후에 약간의 횡보가 있었지만 추세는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 오늘 3% 상승. 그리고 나인테크도 마찬가지, 최근 급등 이후에 횡보 모습 보이다가 오늘 5.7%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요 박스권 상단이라고 할 수 있는 가격대 3,800원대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추세가 굉장히 강하죠, 나인테크. 그리고 케이씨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급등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오늘 3.5% 상승, 그리고 주요 저항 가격대 36,700원대 말씀드렸는데 요 구간을 오늘 넘어가지는 못했네요. 하지만 241선, 21선 지지 받아줄 수 있는 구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모화학입니다. 코스모화학도 바닥권에서의 좋은 거래량 최근에 많이 조정받았지만 슬금슬금 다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오늘 5.3% 좋은 상승 보여줬습니다. 요 매물대 라인 결국에 돌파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 그리고 CJ입니다. CJ도 바닥권 라인대에서 거래량과 지금 수급이 조금씩 들어왔던 부분, 그리고 이평선 횡보하는 구간에서 점점 가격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이평선 라인대 모인 구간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다는 점, 결국에는 요 가격대 11만 5천원대 넘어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살짝 윗꼬리 길게 달고 빠지는 모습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윗꼬리를 채워가는 상승 나올 수 있을지 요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맥스입니다. 최근 흐름 굉장히 좋죠. 좋은 수급의 흐름을 주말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빠르게 회복해주면서 5일선 지지받으면서 상승하려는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네요. 다시 한번 요 전고점 저항 라인대 20만 8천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나올지 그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